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12월 2일 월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호세아 13장 1절로 16절입니다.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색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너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그들을 만나 그의 염통 꺼풀을 찢고 거기서 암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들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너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들 주소서 하였느니라. 너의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곧 너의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너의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너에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패하였노라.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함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너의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너의 멸망이 어디 있느냐. 뉘우침이 네 눈앞에서 숨으리라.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그 어린아이는 부서뜨려지며 아이벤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아멘.
네, 오늘은 누구 탓하며 살고 있나요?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이 호세아 본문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살펴주심으로 이루어진 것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이스라엘로 말하면 당시의 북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한 얘기고 유다 백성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 하나님 백성이 된 그 사람들의 인생에서 애굽에서도 아브라함의 후손들 말이죠. 애굽에서도 광야에서도 약속하신 이 가나안 땅에 들여보낸 이후에도 모든 삶에 일어난 것들이 하나님의 살펴주심으로 인하여 평안을 누리고 형통을 누리고 그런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모르고 또 인정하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 잘 되면 자기 탓, 또 자기들이 세운 왕 탓, 또 자기가 여호와 몰래 섬기는 바알을 비롯한 자기가 선호하는 각종 신앙행위, 점집, 기타 등등 주술적인 것, 그러한 자기들이 의지한 그 탓으로 돌립니다. 그러나 반대로 안 되면, 못 되면 그때는 또 하나님 탓, 또 하나님이 세운 그 왕 탓, 자신들이 원해서 주신 왕인데 잘 되면 역시 우리가 택한 왕, 우리가 왕을 잘 택했어, 임금을, 우리가 대통령을 잘 뽑았어, 내가 잘 뽑아서 내 탓. 그러나 못 되면 하나님이 이런 왕을 줘서, 이런 임금을 줘서, 이런 지도자를 주어서 하나님 탓 한다는 겁니다. 보니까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나 예수를 믿는 오늘의 하나님 백성이나 아니 일반적인 사람들도 다 육신적으로는 다 이렇게 유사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적어도 하나님 백성에게서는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켜 책망의 막대기로 그런 죄와 하나님의 진노를 깨닫게 하심을 알게 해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로 지금 누구 탓하냐? 아니 잘 될 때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영광 돌리고 하나님 때문이라고 쉽게 말하지 않던 너희들이 안 되면 모든 게 하나님 탓이.
잘 될 때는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를 사고 그걸 우상에게, 하나님께 안 돌리고 다른 자신을 비롯한 다른 그 무엇에게 돌리기를 좋아하고, 안 되면 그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지도 않고 뭐든지 하나님 때문인 것처럼 하나님 원망하고 하나님 믿게 된 거 원망하고 왜 우리를 애굽에서 불러내어 하나님 백성으로 살겠는지 또 그 탓하고 하나님이 이상한 왕, 이상한 지도자 주어서 이렇게 됐다고 또 그 탓하고 잘 되면 또 안 그래요. 거기에 대해 하나님의 진노가 일어나서 하나님이 그 진노를 깨닫게 하려고, 그게 하나님이 진노를 일으키는 합당하지 않는 죄악된 악한 불의한 행위라는 것들을 깨닫게 하려고 그 진노의 막대기로 인생 속에 주어서 여러 환난, 전쟁, 어려움 이러한 것들을 만나게 하거나 당하게 해서 깨닫게 하는 통로로 쓰신다는 것들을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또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그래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누구 탓하며 살고 있는지 돌아보십시다. 혹시 오늘 본문처럼 그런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그 백성처럼 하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서 이 문제도 늘 하나님께 구하여 잘 분별해서 하나님이 살펴주신 모든 것인데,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진심으로 영광을 먼저 돌릴 줄 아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 되게 해달라고, 믿음의 분별력 달라고, 어려움 당하고 생각처럼 잘 안 될 때는 우선적으로 뭐든지 하나님 탓하려는 마음들이 일어나는데 그런 악한 마음도 없이 해달라고 늘 기도하며 사는 자 되십시다. 그래서 힘들 때나 잘 될 때나 하나님이 보실 때 그래 그래 너는 어려움 당하는데도 그 어려움을 통하여 하나님 주시는 것을 깨달으려고 하지 하나님 탓 안 하는 거 보니까 너 하나님 경외하는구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지식과 믿음이 있구나 해서 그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그 믿음으로 우리의 주어진 삶을 살아가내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깨닫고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합당하고 복이 있는 건지 더욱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분별력 가지고 믿음의 삶 살아가는 12월 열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